여러분, 이걸 한번 보세요. 여기가 충무로 인쇄소 골목입니다. 아마 이거를 보시면 여러분들은 그 어느 때보다 야, 진짜 심각하구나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제가 매일경제에서 근무를 했잖아요. 매일경제가 충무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인쇄소 골목을 굉장히 많이 돌아다녔어요. 왜냐고요? 여기를 가보면요, 사람 사는 냄새가 납니다. 예, 사람 사는 냄새가. 그리고 여기 곳곳에 맛집들이 꽤나 있어요. 맛집들이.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아시는 힙지로가 이 인쇄소 골목 끝에 있습니다. 인쇄소 골목 끝에. 인쇄소가 굉장히 길어요. 세운상가를 전체 걸쳐서 있을 만큼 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참 자주 갔던 곳인데 최근에는요, 가보면 사람이 없대요. 제가 다닐 때만 하더라도 여기에 사람들 되게 많았습니다. 연말이 되면 북적북적합니다. 연하장 찍어야지, 팜플렛 찍어야지, 다이어리 찍어야지, 달력 찍어야지, 사보까지 의뢰하려고 그러면 그야말로 여기는 북적북적이 아니라 뭐 좋은 말로 난장판 이렇게 되는 게 정상입니다. 정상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지금 이 사진에 보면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사람이 없이 싸늘합니다. 여기에 어떤 사장님 이야기가 딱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운영할 자신이 없다. 이렇게 아예 탁 깨놓고 이야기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지금은요, 사업장을 유지하는 것은요, 아직까지 미련이 남아서고, 예, 지금은 부부가 택배 일을 한다는 거예요. 택배 일을 한다. 택배 일을 하면서 그 미련을 아직까지는 남겨뒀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언제든지 언제든지 지금 인쇄소를 접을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여기에 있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연말이 최악이라고 이야기해요. 지금 겨우 인쇄소에서 찍어낼 수 있는 것은요, 연예인 포토카드만 찍어낸답니다. 연예인 포토카드.
이 포토카드는 뭐 크리스마스 카드가 됐든 연하, 연말 연시 연하장이 됐건 포토카드로 찍어내는 게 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물론 이것만 있는 건 아니겠지만 그만큼 지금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인쇄소 골목을 돌아다니다 보면요, 여기저기에 예, 임대문이라는 간판이 뻔하게 보이고요. 바닥이라는 바닥에는요, 이 바닥에는요, 예, 일수대출이라는 쉽게 말하면 카드가 여기저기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저기. 예, 그만큼 말입니다. 충무로 인쇄골목은 옛날에 엄청났던 이야기, 그 이야기는 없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쇄소라는 게 참 희한한 게 말입니다. 우리가 디지털 시대로 다 바뀌었다고 하잖아요. 뭐 지금은 이메일 주지 누가 예, 카드 보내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요, 인쇄에 대한 수요는 점점 점점 늘어나요. 이게 안 줄어들어요. 예상외로. 예상은 전 세계가 디지털화되고 전 산업이 디지털화되니까 인쇄골목은 앞으로 안 될 거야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웬걸이요? 이게 디지털화 되면서 많은 상품들이 인터넷으로 판매가 되잖아요. 인터넷으로. 그러다 보니까 인쇄하는 것도 고급지가 되고요. 가격도 비싼 게 많이 들어와서 인쇄 골목들이 근근히 버틸 수 있는 힘이 됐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들이 더 발전을 하니까 더 많은, 예, 더 많은 어떤 인쇄에 대한 의뢰가 와서 더 좋아졌던 거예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게 흑백 하나잖아요. 흑백 하나. 흑백 하나면 이게 일 도잖아요. 그죠? 일 도. 여기에서 이 도, 삼 도, 사 도면 색, 색깔이 다른 게 계속 더 가는 게 예, 도수가 차이 나는 건데 오 도, 육 도까지 올라가잖아요. 오 도, 육 도까지 올라가고 장수가 많아지면 그만큼 예, 나한테는 부가가치가 더 큰 제품을 만들 수 있으니까 좋거든요. 예, 나한테는. 예. 그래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포장을 하는 걸 보면, 포장을 하는 거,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 다원찻집의 십전대보차인데 요거만 하더라도 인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거만 하더라도 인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인쇄를 하려고 그러면, 그러면 여기는 지금 한 삼 도 정도 되지 않습니까? 예, 흑색이 있고 주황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으니까, 그죠? 삼 도 정도 되죠. 삼 도 정도. 예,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인쇄를 많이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포장해서 가려고 하니까 포장에다가 또 예, 인쇄를 할 거 아니에요. 포장 박스에다가. 이런 것들이 가니까 그나마 야, 의외로 디지털화가 됐는데 어, 버텨낼 수가 있는데 뭐 이러면서 계속 버텨왔는데, 그나마도 말입니다.
예, 이게 패키징 사업이나 혹은 온라인의 어떤 예, 제품에 대한 디자인 사업이나 이런 산업조차도 이제는 없어졌다는 거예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람들이 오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오지를 않는다. 그래서 인쇄골목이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최악으로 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야, 이런 걸 보면 여러분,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다른 게 한 개도 없어요. 지금 사람들의 이동이 불가능하니까, 그죠? 이동이 불가능하니까 모두가 다 어렵다 이런 얘기예요. 모두가 다. 지금 인쇄골목만 하더라도 이게 사실은 우리나라로 봐서는 기초산업에 해당되잖아요. 예, 이 기초산업마저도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기초산업이 무너지잖아요. 그러면 바닥경제가 박살납니다. 저는 그렇게 지금 보여요. 지금 오미크론의 공포라는 게 결국 예, 그 어느 때보다 제가 커진다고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 진짜 커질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이게 일월 이일 날 거리두기 강화책이 만약에 해제되면 모르겠지만 해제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코로나 라이브 현재로 보면 말입니다. 어제죠, 어제. 어제 영시부로, 어제 영시부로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나? 신규 확진자가 많이 줄었어요. 예. 보통 한 육천 명, 칠천 명, 주말에도 오천 명까지는 나왔잖아요. 그죠? 오천 명까지는 나왔는데 어제는 지금 최소가 한 사천 명, 사천삼십삼 명 코로나 라이브에 나오거든요. 많이 줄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전문가들이 줄었다 이렇게 평가를 안 하더라고요. 거리두기 때문에 이렇게 줄었다 이렇게 평가를 안 하더라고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검사받는 사람이 줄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내년에 이월에 가, 이, 내년 이일에, 이, 예, 일월 이일쯤 가서도 다시 거리두기가 연장이 된다고 하면 아마 이 인쇄소 골목에 있는 분들도 지금까지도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운영할 자신이 없다. 그러면서 택배 알바로 버티고 있는데 계속 버틸 수 있을까요? 와, 저는 계속 버틸 수 있을까 두렵습니다. 쉽지 않을 겁니다, 아마. 예, 그만큼 미련은 있지만 예, 그 미련이 현실에서 돈으로, 돈줄로 나타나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니까 참 안타까워요. 그렇지만 저는요, 인쇄소 골목이 죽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디지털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인쇄 물량은 좀 줄긴 줄었지만 많은 부분 늘어났다는 거. 패키징 사업이라든가 혹은 고부가가치 인쇄라든가 이런 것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예, 앞으로도 저는 죽는 것보다가 더 고난도의 어떤 산업으로 발전되리라. 예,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예. 인쇄에 종사하시는 많은 분들 힘내세요. 언젠가는 기회가 옵니다. 예, 그 기회가 지금 당장이 아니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버티고 버티고 또 버티다 보면 우리에게는 분명 희망의 길이 보일 겁니다. 저는 희망의 길이 보일 거라고 예, 여러분께 확신드리겠습니다.